보다 빠른 길을 찾고 버스, 지하철의 위치를 검색합니다. 동네의 날씨를 확인하고 주변의 맛집을 검색하기도 하죠. 이렇듯 다양한 서비스에서 활용되고 있는 공간정보. 브이월드는 이러한 공간정보를 기반으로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공간정보 오픈 플랫폼입니다. 이러한 오픈 플랫폼인 브이월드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만약 이사를 준비 중이라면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이사갈 동네의 시세와 관련 정보를 사전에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떠나기 전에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해서 여행 관련 정보를 미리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이처럼 다양한 지도 서비스 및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 가보려는 장소를 직접 눈으로 보지 않고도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 바로 그 서비스들의 기반 플랫폼이 되는 것이 브이월드입니다. 또한 브이월드는 미래 신산업에도 기반 플랫폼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물류 운송, 재난안전, 농업 등에 활용이 가능한 드론과 운전자 없이 도로 상황을 파악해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 이와 같이 머지않은 미래 우리의 생활과 관련이 있을 서비스들 또한 브이월드가 그 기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뿐 아니라 브이월드가 창업의 꿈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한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브이월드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공간정보 구축 비용은 물론 시스템 개발 시간까지 절감하는 효과가 있어 공간정보를 토대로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겐 정말 딱인 셈이죠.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정보 오픈 플랫폼 브이월드. 이렇듯 브이월드의 오픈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 누구든 자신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 공간정보산업진흥원에서는 다양한 서비스 사업 모델을 개발할 수 있도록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답니다. 공간정보를 토대로 새로운 정보가 더해져 색다른 것들을 만들어내는 상상공작소 브이월드. 이제 공간정보 오픈 플랫폼 브이월드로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우리의 상상으로 내일로 만듭니다. 브이월드.